두 명씩 대기를 한단 말이에요. 면접실에 들어가기 전에. 제 옆에 있던 여자인 친구가 좀 약간 이뻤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대학교 합격하면 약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면서 약간 다른 생각을 하니까 오히려 그런 근거 없는 합격 자신감이 생겼고 또 면접에 들어가서 약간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굉장한 꿀팁이네요. 네.
저는 현재 삼육대학교 22학번 경영학과에 진학을 결정하였고 성결대와 한신대에 최초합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상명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에 입학 예정인 유강빈입니다. 저는 상명대 외에도 항공대 경영학부의 면접 전형을 통해 최초합하였습니다. 물론 저의 기본기도 탄탄했지만 그 기본기를 크게 이끌어 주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면접 실력을 상중하라고 한다면 저는 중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면접 자세나 면접을 대하는 태도는 정말 뛰어났지만 면접에 대해서 말하는 부분에서는 약간 부족했기 때문에 면접 실력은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과 같이 카메라 앞에 그리고 선생님들과의 대화에서도 전혀 긴장감이나 말투의 버벅임도 없고 또 사회에 나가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다면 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의 면접 실력은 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면접장에 가서 많은 대답을 많이 받아보았고 대답을 열심히 하였기 때문에 최상이라 생각하고 선생님들의 뛰어난 강의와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저를 이렇게 만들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그럼 즉흥 스피치를 한번 <laughs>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네. 저는 소금입니다. 왜냐하면 소금은 음식에 들어가도 눈에 보이지 않아요. 저는 이처럼 사람들의 무리에 들어가서 눈에 보이지 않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물은 사람들과 식물, 동물에게 모두 필요한 존재입니다. 저도 사람들에게 모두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면접을 3개 봤는데 성결대랑 한신대는 붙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무조건.
왜죠?
3명이서 면접을 같이 보는데 그 중에서 제가 면접을 가장 잘 보았던 것 같았고 면접관님들 표정도 흡족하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이런 박장대소는 아닌데 약간 미소? <laughs> 만약 명품을 편의점에서 판다면 이라는 질문을 들었습니다. 저는 이 질문에서 엄청 많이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질문에 당황하지 않고 열심히 대답만 해주신다면 후배님들에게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교수님께 독서 관련된 질문을 받았습니다. 왜 경영학과 관련된 책이 아닌 다른 분야의 책을 읽었느냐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저는 그때 준비하지 못한 답변이라 미숙하게 답변하긴 하였지만 경영학은 인간을 조직하고 관리하는 학문이라고 대답하고 인간을 조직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분야를 습득하고 이를 활용하여 경영학과에 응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답하였습니다.
두 명씩 대기를 한단 말이에요. 면접실에 들어가기 전에. 제 옆에 있던 여자인 친구가 좀 약간 이뻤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대학교 합격하면 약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면서 약간 다른 생각을 하니까 오히려 그런 근거 없는 합격 자신감이 생겼고 또 면접에 들어가서 약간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굉장한 꿀팁이네요.
저는 일단 면접 대기실에서 1시간 반이나 대기를 했기 때문에 긴장이 더더욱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꿀팁을 드리자면 가실 때 청심환이나 물 한 잔을 들고 가셔서 긴장되실 때마다 한 개씩 먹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수시 발표나기 2달 전부터 세움스피치 학원에 등록하여서 면접 준비를 하였습니다. 세움스피치 학원에서 모의 면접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제 면접장의 분위기와 긴장감을 느낄 수 있었고, 이러한 기반을 토대로 면접장에 가서 좋은 성적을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1대1 수업을 통한 첨삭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의 문장에는 맞춤법이나 어긋나는 문장들이 많았습니다. 이를 교정받으면서 면접 답변을 효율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는 카메라 녹화 수업을 통한 자세나 언어에 대한 티칭을 받으며 면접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면접 꿀팁이라면 여러 가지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게 있겠지만 우선 1차를 붙고 세움 스피치에 등록을 하세요. 그게 꿀팁입니다.
생각에는 꿀팁을 드리자면 세움스피치 등록하시는 게 먼저고, 두 번째는 면접 대기실에 가셔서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열심히 면접 보고 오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대화에 있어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고 또 사회에 나가면 모르는 사람 그리고 다양한 인종들 많이 만날 것 같은데 그럴 때에도 아마 자신감을 갖고 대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에게 세움스피치란 터닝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학교에 붙을 때 이 대학교가 붙을까? 약간 공포감과 의구심이 들었지만 세움스피치를 만나고 나서 면접을 열심히 연습하고 나서 이 대학교에 정말 붙겠구나라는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입니다.